신앙생활은 더 깊이 나아가면 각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한 대로 또한 마침내 마지막 날 평가를 받게 되고 양의 자리에 또는 염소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요, 또 각 사람이 행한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따라 차별적으로 하나님께서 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신앙생활을 돌아보지 않는다면 누가 돌아보겠습니까? 그러므로 첫 번째로 내 신앙을 돌보는 주체는 내가 되어야 하고, 내가 내 신앙을 소중히 여겨야 하고, 그러므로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는 부단하게 노력하고 수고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장차 영원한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할까? 그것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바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한다고 하면서 믿음의 기준점이 너무 낮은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신앙생활 그럭저럭 하는 사람, 그 사람을 믿음의 표본으로 삼으면 그 정도 신앙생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럭저럭 그냥 주일날 한번 나와서 예배하고 일상 속에 경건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순종도 없고 심하면 하나님을 잊은 채로 살다가 주일날 잠깐 왔다 가는 사람, 그 사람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되면 나도 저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주일 성수 겨우 하는 것이 내 신앙생활의 모델이 되고, 그런 사람들을 기준으로 신앙생활하면 평생 겨우 주일 성수하다가 그 생명이 끝나고 삶 속에서 온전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기준이 참 중요하죠. 누구에게 영향을 받고 누구의 신앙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가 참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 그들을 따라 믿음의 본을 따라 신앙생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를 기준으로 본다면 초대교회 사도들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 그들의 신앙생활을 기준으로 하라. 이 사도행전 시대 초대교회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믿음과 신앙의 길을 따라갔습니까? 그들의 신앙을 본받으라고 말씀하셨고, 오늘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 어느 교회보다도, 그 어느 성도들보다도 초대교회 신앙은 참으로 본이 되고, 그들은 자신의 온 삶을 바쳐서 하나님을 섬기고 당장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이하느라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여서 떡을 떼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고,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의 승리를 이룰 기도의 역사, 믿음의 역사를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로마 시대에 많은 핍박이 있었고 그 핍박을 감당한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 또한 믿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건 그냥 내 기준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내 주변 사람들 둘러보다가 적당한 사람 있으면 저 정도 해야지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의 기준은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그냥 철저히 나의 생각과 내 주변 사람들 정도라면 우리가 성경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 살펴볼 이유가 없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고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섰는지 우리가 살피는 이유는 그들과 같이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함이고, 하나님께서도 그런 의미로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한 것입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이니라. 이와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기에 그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전생애를 다 담지는 못하지만 성경에서는 그들이 보여준 그 믿음의 시간대를 기록하고 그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했는지를 기록함으로써 우리도 그런 신앙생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 가지고 세상 속에 살아가라고 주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볼 때 성경에 기록된 많은 믿음의 사람들 중에 우리가 믿음의 근간과 신앙의 뿌리로 삼아야 할 분이 있으십니다. 누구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신앙의 기준이 되고 또한 모델이 되시는 것이죠. 예수님도 친히 우리의 모델이 되기 위해서 이 땅의 공생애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의 모든 삶 자체가 표본이 되고 특별히 그가 3년간 행하신 그 모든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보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도 신앙생활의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신 것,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시험 받으실 이유도 없고 시험 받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셔서 가장 연약한 40일 금식을 하신 이후에 시험을 받으신 이유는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마귀가 가장 연약할 때 시험할 때 그 연약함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고 어떤 믿음으로 그 위기, 시험을 견뎌내고 이길 수 있는가를 직접 보여주셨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마귀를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시는 것을 보여주면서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너희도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 기도 속에서 그 능력이 나타남을 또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세 시대 성도라면 이 예수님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묵상하고 예수님 살아가신 신앙의 발자취를 더듬어가면서 그분의 삶을 따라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나와 상관이 없는 차원의 분이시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라고, 예수님의 믿음의 분량에 이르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구원을 향해서 나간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같은 믿음의 여정이어야 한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고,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 신앙의 표본이고 우리의 목적이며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암담한 상황이 있습니다. 절망이 오고 낙담이 오거나 두렵고 답답할 때 그때 예수님, 그분의 하신 말씀, 그분이 행하신 모습을 우리가 통해서 위로받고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셨지요. 어떤 경우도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기준으로 한다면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기준이고 내 신앙의 표본이고 내 신앙이 가야 할 길이라면 그 예수님을 묵상해야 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일생을 기도하지 않은 쪽으로 가서 나는 기도와 담을 쌓은 사람이고 나는 기도는 적당히 하고 기도는 내 삶에 그리 큰 비중을 차지할 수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이 신앙의 기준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주변에서 그럭저럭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저 정도만 하자, 튀지 말고 그냥 죽지 않고 천국 갈 정도만 가자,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죠. 표대를 향해서 나가는 것이고 분명한 기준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밭을 갈 때도 기준점이 분명해야 좀 삐뚤빼뚤해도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 아닙니까? 기준 없이 하면 가다 보니까 동서남북 사방팔방 헷갈려가지고 저쪽 앞으로 가야 되는데 뭐 갈 때마다 내가 기준이니까 조금만 틀어져도 저 멀리 잘못된 길로 가잖아요. 신앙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야 천국에 가는 거지, 내 기준으로 그리고 적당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그냥 적절히 하다 보면 엉뚱한 곳에 가 있습니다. 지옥 가는 건 그게 굉장히 엄청난 죄를 지어서 가는 겁니까? 삶 속에서 누가 봐도 내가 봐도 네가 봐도 큰 어떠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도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따라 살지 못하면 지옥 갈 수 있습니다. 기준이 명확해야 되고 예수님이 나의 신앙의 기준이어야 되고 표본이 돼야 돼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기도하셨으면 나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주신 뜻을 이야기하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수님이 기도하셨듯이 성도라면 일상 가운데 기도를 소중히 여기고 기도를 호흡처럼 여기고 항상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으면 그렇게 살아가는 목적을 가지고 나가야 부족해도 세월의 흐름 속에 신앙의 성숙이 일어나요. 20년, 30년 지났는데도 기도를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어버버하고 기도하러 가면 5분 동안 흑암 속에 잡혀 있다면 지금 기준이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 예수님을 신앙의 기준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아무런 영적인 훈련도 하나님의 은혜도 모른 채 그렇게 어린아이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처음 예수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는 과정 속에 어린아이가 있는 거지, 20년, 30년 어린아이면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아이가 20살, 30살 돼서 키워놨는데도 어린아이같이 행동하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 때 끝나야지. 어떻게 20년, 30년 지나도 어린아이같이 신앙생활합니까? 그것은 믿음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예수님이어야 하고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그 삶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삶이요, 또한 그 안에서 구약과 신약 다양한 인물들을 기록했습니다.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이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 우리가 그 말씀을 조명하면 우리에게 영적인 지혜가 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무거운 짐을 이어받았어요. 얼마나 사명이 무겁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니까 모세가 감당했던 그 일을 여호수아도 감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12 제자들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순종함으로써 성령의 능력에 붙들려서 참으로 부족했던 사람들이고 어부 출신의 무식하고 그리고 자기 고집이 있고 높아지려고 했던 자들이었지만 그들은 겸손한 자요, 기도의 사람이요, 성령의 사람이요, 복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고 천국의 역사를 이루다가 이 땅에서 크나큰 하나님의 사명의 일을 감당하고 천국으로 침노하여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의 시대 우리도 그런 믿음의 선진들 본받아서 믿음의 사람들 발자취 따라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 항상 뜨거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기준으로 삼으면 어느 순간 목표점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내가 제일 열심히 하면 목표가 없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다 보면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 신앙생활하는 거 어떻게 다 알겠어요? 각 교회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들 다 있지만 서로 잘 모르잖아요. 그 신앙의 기준이 이 교회 안에서 도태돼 버리고 교회 안에서는 대단한 것 같은데 하나님의 기준은 또 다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 속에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과 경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니엘과 경쟁하고 우리는 요셉과 경쟁하고, 경쟁한다고 해서 그들을 부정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을 본받아 뒤따라가면서 내가 더 열심히 더 뜨겁게 이 신앙을 넘어서는 믿음으로 살아가리라. 그러므로 오늘날 다니엘보다 더 좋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마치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하나님인 것처럼 느껴져요. 다 하나님처럼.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이 똑같은 사람이었고 연약한 사람이었고 죄에 넘어지기도 했고 그 마음속에 의심을 갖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길을 선택하고 자신을 쳐복종시키고 순종하는 그 길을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의 빛이 발해진 거죠. 오늘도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이 믿음의 사람들 그 발자취를 따라 또한 그들보다 더 큰 믿음을 사모하며 그 길을 걸어가면 이 시대 속에서도 다니엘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요셉에게 임하였던 그 영광이 임합니다. 왜 오늘날 과거 구약시대 신약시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안 일어납니까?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자를 찾기가 어려우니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내가 그 믿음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가면 나의 인생을 통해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니 우리가 마음이 뜨거워지고 심령이 뜨거워지고 그 안에서 차거나 미지근한 신앙생활 아니라 정말 우리가 첫사랑 가지고 그 목표만 분명하다고 하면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지치지 않은 열정과 소망으로 믿음의 경주를 통하여 예수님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도 이르고 예수님과 더 많은 일도 행할 수 있는 쓰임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 우리가 성경 기록된 사람들, 그들을 표본으로 삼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을 근간으로 삼아서 더 열정적으로 믿음 생활하고 더 나은 영광을 주께 돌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